겸손하지 않다는 것은 알지만 돌차러가 베란다는 꼭 봐야 해요. 올해는 어느 해보다 대단해요 라는 유혹적인 메모를 적어 보내고 싶은 봄날. 메모를 받으신 구독자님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돌차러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아그나타 레드 X 모란네시스예요. 동그란 잎장이 매혹적인 벌레잡이 분갈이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잎장 크기를 고려하고 하늘거릴 꽃을 생각하셔서 화분을 선정해요. 공기 흐름과 물 빠짐을 생각해 난석을 화분 바닥에 넣어요. 난석이 준비되지 않으셨다면 세척한 굵은 마사 사용도 가능하세요. 펄라이트와 산야초를 섞어 놓은 수태를 단정하게 올려볼게요. 산야초도 준비가 안 되었으면 펄라이트만 넣으셔도 가능하세요. 산야초는 제올라이트, 휴가토, 녹소토, 경석 등을 섞어 만든 혼합용토로 식물 키우기에 사용되어요. 수태를 적당히 넣을지 높이 올릴지는 식물의 외모를 보고 판단해요. 잎장이 둥글게 아래를 향해 있으면 둔덕을 쌓아 편안히 미끄러지듯 연출해요. 오늘 벌레잡이는 편안한 잎장이라 수태에 안기는 연출을 하려고요. 풀분에서 성장했을 벌레잡이 하엽된 아이도 묵힌 수태도 제거해볼게요.
뽀얀 뿌리가 다글거리니 좋은 환경에서 성장한 모습 보여요. 목대 끝과 뿌리 부분을 핀셋으로 쥐고 수태 안으로 넣어줄게요. 최대한 뿌리가 올곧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도록 넣어볼게요. 안착한 목대 둘레를 핀셋 뒷면을 이용해 지그시 눌러주어요. 같은 공간에서 보호받던 벌잡이들도 각각의 특색이 있는 듯해요. 성장도 다르고 뿌리의 안착 유무도 달라요. 한 솥밥 먹던 형제 자매의 성격과 건강 상태가 다른 것처럼요. 농원에서 뿌리의 안착 유무를 확인하고 배송되는 경우는 없어요. 잎장의 형태를 보시고 사랑을 담으셔서 보내주시지요. 뿌리까지 틈실하면 더할 나위 없는 나이스지만 검게 변하고 뽀얀 뿌리가 안 보이시면 핀셋으로 밑둥을 긁어주세요. 그리고 심어주시고 성장 등 아래에서 보살핌 가능하시지요. 요 방법은 잎장이 요상해지는 벌레잡이 케어 방법이기도 해요. 처음 배송 때부터 목대 끝에 짓무름이 보이면 당연 반품하셔야지요. 형태가 온전한 벌레잡이는 우리 사랑으로 소생시킬 수 있으세요. 오늘 분갈이하는 아그나타레드 엑스모란네시스는 두툼한 잎장이 성공감이에요. 뿌리도 형태도 손으로 터치되는 아가아가한 솜털로 사랑스러운걸요.
어여쁨 받는 아이들을 교배하여 매니아님들께 새로움을 선사해주지요. 돌차러가가 올려드리는 다수의 벌잡이는 새롭게 선보인 아이들이에요. 매니아층이 두터워지는 요즘 신상을 품에 먼저 안아보는 기쁨 분명 있지요. 정보를 교환하는 사이에 돌차러가 벌써 분갈이 완료했어요. 분갈이 중 낙화한 잎장은 상심 마시고 엄마 옆댕이 놓아주어요. 별도로 이름표를 작성하지 않아도 안착 유무 확인 빠르니깐요. 다시금 수태를 정갈하게 다듬어 보아요. 폭풍 샤워 후 뵐게요. 제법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 보이실까요? 붉은 잎장 라인을 보니 수태에 안착한 모습이 보여요. 꽃몽 몽글거릴 때 쇼츠 영상으로 뵐게요. 오늘도 돌차러가와 분갈이 함께 해주셔서 행복했습니다.